네, 양씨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시 배방읍 세출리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은 재학생 수 16,000명이 있는 호서대 정문 앞 원룸촌에 위치합니다. 주변에 동일 규모로 거래된 원룸 건물들보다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원룸 운영은 대학교 주변 특성상 임대료는 연세로 받고 있고요. 연세 400만원에 관리비 60만원을 포함하여 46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연세 받은 방들은 12월에는 모두 퇴실하고 다음 해 1월이 되면 만실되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건물 개요와 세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346제곱미터 104.6평이고요. 연면적은 608.5제곱미터 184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9년 1월 30일, 1층에는 주차장, 2층, 3층, 4층은 각각 원룸 3개, 투베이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법정 주차대수인 11대가 병렬 주차 형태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밖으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CCTV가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이 널찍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엘리베이터 15인승입니다. 그럼 계단을 통하여 올라가면서 각 층별 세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2층은 원룸 3개, 투베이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2층에 5세대 모두 원룸 투베이 구분 없이 연세 460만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3층도 원룸 3개, 투베이 2개 구성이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투베이 구분 없이 연세로 임대 중입니다. 4층도 2, 3층과 동일하게 원룸 3개, 투베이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4층에 있는 원룸과 투베이는 구분 없이 5세대 모두 전세 5천만 원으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세대 내부는 모두 임대 완료된 상태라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건물주가 제공한 원룸 내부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 방수 상태는 양호합니다.
멀리 호서대 대학 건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호서대까지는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있고요. 도보로는 10분가량 소요됩니다. 수익률을 보겠습니다. 매매가는 9억 8천만 원, 대출금은 2억 8천만 원, 보증금은 2억 5,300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4억 4,700만 원이고요. 연 임대수입은 4,900만 원, 연 대출이자는 1,624만 원입니다. 연 순수익은 3,276만 원이고요. 수익률은 7.3% 되겠습니다.